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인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들어본 적 있죠?
네,
예, 벌써 이제 시월, 시월 달, 십일월 달인데 몇 번 이야기했습니다만 정초에 아, 그 뭐야 공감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네,
이걸 잘 해석을 해보면, 예? 좀 전에 말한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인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라고 하는 게, 예, 다른 사람들 괴로운 거 이야기하면, 예? 객관적으로 이렇게 듣고 있어요. 어, 그래서 괜찮아, 뭐 걱정할 필요 없어 그러는 거예요. 내 이야기가 되면 그게 급격하게 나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예? 내 이야기는 비극이고 다른 사람 이야기는 희극이다라고 하면 안 되지만, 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근데 부처님한테 물어보면 사바세계에 사는 자체가 고통이거든요. 그 고통을 어떻게 견뎌내 갈까라고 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네,
근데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급박, 급격한, 예? 급박한 순간에, 긴급한 순간에 그 잊어버리는 거예요. 응? 그 뭐, 저, 뭐야, 타이슨 했던 이야기 누구나한테 계획은 있다. 예? 맞기 전까지는. 다 알고는 있죠? 스님, 어떻게 하면 부처가 됩니까? 야, 이러면 그것도 모르냐? 착한 일 하고 나쁜 일 안 하면 된다. 에이, 스님은 그거 다 아는데요. 이 자식아 다 알지만 누구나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다 압니다. 다. 굳이 뭐 종교, 예? 도덕, 예? 이런 거를 예를 안 들어도 아, 다 알고 있습니다. 뭐 답은 항상 가까이에 있다. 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빠를 때다. 뭐 요즘 뭐 드라 옛날에는 텔레비가 없었죠. 그러니까 옆에서 하는 사람 말, 말밖에 못 듣는데 요즘 텔레비 틀고 뭐 스마트폰 틀고 하면 훌륭한 말들 많잖아요. 예? 그럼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알고 있는 게 실천에 적용을 하려니까 안 되는 거야. 예? 실생활에 적용을 하려니까, 사용을 하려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대성인님 엊그제 배웠죠?
네.
대성인님이 법화경을 어떻게 읽었다 그랬어요? 몸으로 읽었다. 그거를 어려운 말로 색독이다라고 이야기해 줬죠?
네.
그게 뭐냐 하면, 색독이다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그게 실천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고 있는 거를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성인이 되고 그냥 일반 사람이 되고 하는 겁니다. 텔레비에 나오는 가슴 뭉클한 이야기 있죠? 길 가다가 누가 급한 일이 처했으니까, 예? 저 뭐야 앞뒤 상황도 저지 않고 바닷물에 뛰어들더라, 냇가에 뛰어들더라, 예? 불 속에 뛰어들더라 하는 이야기들 있죠? 와 하고 박수치고 하죠. 저번 장마에, 예? 저 뭐야 뭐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야. 그 하수구 맨홀, 그 맨홀이 아니 하수구 물 막히는 거 이거 뚜껑 열고 거기 그 휴지 끄집어내는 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힘든 일도 아니에요. 물에 빠져가고 위험한 일도 아니고. 그죠? 그거는 힘든 일도 아니고 위험한 일도 아닌데 그렇게 하는 사람을 우리는 칭찬을 합니다. 그게 실천이에요. 예? 설산동자 이야기 해줬지요?
네.
내한테 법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뭐든지 다 하겠다. 맨날 이야기하는 일심욕견불 부사식명 하는 거 있지요? 그죠? 일심으로
부처님
부처님을 뵙고자 하여, 욕심이잖아, 그죠? 일심으로 부처님을 뵙고자 하여 뭐?
스스로 뭔가
스스로 신명을, 몸과 마음을, 목숨을, 예? 신명을 다해라 그러죠? 어. 스스로 목숨을 아낀다?
않겠습니다.
아니다. 아끼지 않는다. 이제 이거를 아까 말한 것처럼, 예? 오직 한 마음으로, 예? 오직 한 마음으로 부처님 말씀을 따르기를 원해서, 그죠? 오직 한 마음으로 부처님을 따라서 내 몸과 마, 마음을, 목숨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설산동자가 했던 것, 그 실천이에요. 일심욕견불은 마음이지요. 그죠? 내 생각이야, 일심욕견불은. 근데 부자석신명은, 예?
행동.
몸과 마음을, 목숨을 아끼지 않는다 하는 건 행동이지요.
나무.
그죠? 그 실천을 말하는 거예요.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아까 겨울 되니까 이불 밖으로 나가기가 싫지요? 근데 왜 나왔어? 법화경 강의 들으러. 예? 법화경 강의 들으러 나왔지요? 그게 부자석신명이에요. 왜? 부처님 말씀을 들으러. 그게 일심욕견불이잖아. 그 일심욕견불 부자석신명하는 그 생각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게 중요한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죠.